샬롬, 행복한 월요일 예품매일말씀 함께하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미국에 있어서 가장 큰 스포츠 행사인 슈퍼볼이 있었는데요. 이글스 팬들 와 축하합니다. 치프스 팬들 깊은 위로를 전합니다. 사실 저는 어느 쪽 팬도 아니긴 하거든요. 경기를 보는데 치프스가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특히 그 하프타임 끝났을 때까지는 정말 소망이 없는 것만 같고, 벌클리라는 선수는 얼마나 그렇게 가운데로 잘 뚫고 가고 그걸 길을 또 잘 열어주는지 막 안타까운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일 말씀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 예수님 없으면 그와 같은 삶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소망 없는 것만 같아 보이고 세상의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이길 힘이 하나도 없이 그냥 길은 열리고 와르르르르 삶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것이 저와 우리의 삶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사는 한 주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한 레위기 18장 바로 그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3절에 하나님께서 너희들 애굽에서 따랐던 풍속도 따르지 말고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서 살게 될 텐데 거기에 삶의 풍속도 따르면 안 돼. 오직 나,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살아야 하는 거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수많은 가치관들이 우리를 향해 달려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요, 이건 인간적으로 좀 괜찮네, 이건 좀 경제적으로 괜찮네, 이게 아니라요, 하나님 말씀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너무 많지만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에서 몇 가지 나누기 원하는데요. 18절에는요, 아내가 살아있는 동안 그 아내의 자매와 함께 관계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으로 인하여서 가정에 끊임없는 갈등과 아픔이 있었던 것이 바로 야곱의 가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22절에는요, 여자랑 동침하는 것처럼 남자랑 동침하지 말라는 거예요. 동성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서는요, 짐승하고도 그렇게 sexual relationship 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말하고 있는 법이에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각자 개인의 성적 취향을 존중해야 합니다. 그들의 인권을 존중해야 합니다. 그것이 쿨한 거예요. 그렇지 못한 건 너무 구시대적인 거예요. 아니요, 구시대적인 것이 아니라 성경적인 것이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새로운 트럼프 정권이 들어서면서 이런저런 pros and cons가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개하려는 몇 가지 움직임들은 너무나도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미국 학교에서 다시금 기도할 수 있도록 하려는 것, 그리고 미국 안에 성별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남자와 여자만 존재하도록 하려고 하는 건 이것 너무나도 성경적이고 바른 움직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전 정권에 잘한 많은 부분들이 있겠지만 인간의 자유와 또한 성소수자들을 위한 배려로 포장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있는 가르침들이 학교와 사회 가운데 많이 퍼져 있었습니다. 동성애를 인정하려는 것이 그와 같은 하나의 부류였고요. 많은 영역이 그쪽으로 넘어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나 마음 한켠에 그게 뭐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하는 문화적인 요소 아닌가? 라고 생각된다면 오늘 말씀을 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애굽의 풍조도 아니고요. 가나안 땅에 있던 풍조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하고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 가운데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 동성애자들이 인권을 주장하고 많은 부분들이 사회와 문화 가운데 받아들여지기 시작하면서 후발주자로 일어나고 있는 운동은요, 아이들, 그러니까 아주 어린 아이들의 성적인 착취를 자신들의 권리로 주장하는 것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요, 동물들과의 성적인 관계를 내 취향으로 인정하려는 움직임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나온 순서 그대로인 거죠. 동성을 인정하고 그리고 짐승으로 넘어가는. 여러분, 수십 년이 지나고 나면 혹시 우리 삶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개인의 인권이란 이름으로, 한 사람의 취향이라는 이름으로 차별을 하면 안 된다는 이유로 성경을 떠난 세상에 애굽과 가나안의 풍습을 인정하려는, 그리고 받아들이려는, 그리고 동조하고 동의하려는, 지지하려는 그런 우리 움직임이 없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이 성경을 읽고 세상의 풍조를 따르지 않도록 우리의 아이들을 가르치고 양육하는 것, 그건 역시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임무인 것입니다. 성경 읽지 않으면요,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고 우리 삶에서 부딪히고 도전하면서 살아내지 않으면요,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것은요, 미션 임파서블입니다. 오늘 하루도 레위기 쉽지 않지만 읽고 묵상하고 우리 삶에 적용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한 몸부림 멈추지 않는 우리 되면 좋겠고요. 우리의 아이들에게 그 신앙의 유산, 하나님의 말씀, 절대 가치와 옳음을 전달하는 귀한 통로로 사는 우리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럴 우리를 위해 기도하며 오늘도 샬롬입니다.